전개. <laughs> 누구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찌가 정상적으로 바로 섰습니다. 자, 저 앞에 찌가 있죠. 자, 저렇게 되면 어느 정도 바닥층 위주의 낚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미끼 끼우시고 감성돔이든 볼락이든 게르치든 노래미든 이제 낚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볼락을 잡으러 가지 않고 고등어나 전갱이나 학꽁치를 잡으러 갔을 때 그땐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궁금할 겁니다. 차례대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처럼 현장에 와서 바닥 수심이 만약에 2m 정도가 나왔다, 이런 경우에는 2m에서 조금 띄어서 1.7m나 1.5m를 주면 되겠죠. 그러면 볼락이나 게르치나 또 다른 감성돔이나 노래미나 이런 것들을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저서층 어종은 그렇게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나는 망상어나 전갱이나 고등어를 잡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는 망상어나 전갱이나 고등어가 어느 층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주로 유영을 하는지 그걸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고등어나 전갱이는 주로 조류를 타고 다니고 수심 중층으로 다니는 어종이기 때문에 바닥층을 맞추면 입질을 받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 수심이 2m 정도가 나왔다 가정했을 때는 고등어, 전갱이, 망상어를 잡을 땐 중층 정도의 수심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2m니까 1m 정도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럼 어신찌를 더 높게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2m에 찌맞춤을 했다면 1m를 내리시면 됩니다. 내리셔서 전체 수심이 1m 정도만 되게 해서 낚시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겨울에 학꽁치를 잡으러 갔다. 학꽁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수면에서 주로 떠서 노는 어종입니다. 수표면에서 노는 어종인데, 그래서 찌를 최대한 올려서 수면 위에서 채비가 머물 수 있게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 만약에 그렇게 하다가도 입질이 없는 경우에는 학꽁치 같은 경우에도 상황이 안 좋을 땐 조금 수심 깊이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내려가는 게 기본이 표층에서 노는 어종이기 때문에 보통 30cm나 50cm 정도 밑에 그 정도까지, 너무 그렇다고 1m씩 내려주시면 입질이 더 안 옵니다. 물이 좀 찹다든지 여건이 안 좋은 그런 경우에는 표층 말고 30cm나 50cm 정도의 채비가 머물 수 있게 채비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입질이 없으면 어떡하지?
자, 입질층을 잘 맞췄는데도 입질이 안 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 낚시를 하면서 고등어 전갱이를 잡고 싶은데도 분명히 시킨 대로 수심은 한 1m 내외로 중층으로 주고 낚시를 하는데도 이 입질이 잘 안 오고 옆 사람은 또 고기를 잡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원인이 몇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대상어가 활성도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래도 내가 입질층을 잘 못 맞추거나, 아니면 그 대상 어종이 없거나, 이 중에 거의 뭐 한 가지겠죠. 자, 대상 어종이 없는 경우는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방법, 밑밥을 좀 치주시면 대상어를 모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밑밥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입질층이 그래도 안 맞는 것 같고 옆 사람은 잡는데 안 잡히면 옆 사람은 채비를 살짝 컨닝을 해야 됩니다. 옆 눈으로 살짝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저는 1m인데 저분은 50cm다. 그래서 입질을 받으면 무조건 50cm로 맞춰야 됩니다. 이거는 뭐 딴 그게 없습니다. 용서가 없기 때문에 50cm로 딱 줄이시고, 또 그분 미끼를 또 살짝 훔쳐봅니다. 나는 지렁이를 쓰는데 저분은 크릴을 쓴다. 그러면 미끼도 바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컨닝도 상황에 따라서는 아주 유용한 팁입니다. 눈치가 빨라야 고기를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옆 사람이 고기를 잡고 있는 거기에 던지시면 안 되겠지만, 본인의 채비로 입질이 오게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일단 그러면 이제 수심도 컨닝을 했고, 그리고 미끼도 컨닝을 했고, 그렇게 했으면 이제는 방법이 뭐가 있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팁이 한 가지가 있는데, 던지셔서 채비를 자꾸 끌어주시면 생동감이 있게 미끼가 움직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입질을 조금 더 빠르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질이 안 올 때는 자꾸 조금씩 10cm, 20cm씩 살짝 살짝 끌어주시면 안 오던 입질이 오는 경우가 있고, 특히 볼락 같은 경우는 밤낚시를 할 때 끌어주시면 입질 효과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렇게 컨닝을 잘 하시면 효과적으로 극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질 오는데 왜 안 잡히는데?
자, 챔질을 저렇게 크게 하시면 별로 효율적이지가 못합니다. 챔질을 너무 크게 하면 밑채비가 바닥에 걸렸을 때는 줄이 끊어질 수도 있고 채비가 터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하면 낚싯대가 부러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힘은 많이 들고 별로 효율적이지 못한 그런 챔질이 되는 겁니다. 대상어가 입질이 왔을 때는 찌를 딱 보고 있다가 찌가 수면에 있다가 찌가 10에서 20cm 살 잠기기 시작할 때 챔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입질이 살 들어갈 때 챔질을 해주실 때는 전체적으로 큰 스윙으로 하시지 마시고 손목을 이용해서 하시는데 짧고 간결하게 챔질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낚싯대를 이렇게 뒤에 팔꿈치에 대시고 이렇게 들고 있으면 무게감도 적으면서 챔질을 할 때 효과적입니다. 입질이 만약에 온다, 찌가 1, 20cm 살 잠긴다, 그때 손목만 이용해서 가볍게 챔질을 딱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가볍게 탁 탁 끊어지듯이, 예, 탁탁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손목만 보여드리면, 자, 지금 여기가 이제 난간이 높아서 제가 좀 더 옳게 못 보여드린 부분도 있는데 손 모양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낚싯대가 이렇게 잡고 있다면 손목을 이용해서 대 전체를 올라가는 게 아니고 손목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탁 이렇게 탁 스냅을 주는 겁니다. 탁 이렇게.
이렇게 하면 채비가 쓸데없이 올라가서 어디 엉키는 일도 없고 채비가 터질 염려도 없고 낚싯대가 부러질 염려도 없겠죠. 그리고 짧고 강하게 스냅을 주니까 챔질은 빠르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아닙니다. 이거 하면 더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짧고 강하게 탁, 탁 이렇게 탁, 탁. 찌가 1, 20cm 잠겼을 때 물론 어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볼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깊이 끌고 가는 게 있고, 고등어 같은 경우는 유형이 빠르기 때문에 한 10cm만 들어가도 또 챔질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자꾸 낚시를 하면서 어종에 따라 조금씩 터득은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감각은 제가 드린 말씀으로 생각하고 계시고, 실제로 현장에 가서 낚시를 하실 때는 딱 고기가 거기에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날은 좀 깊이 들어가야 챔질이 되고, 또 어떤 날은 바로바로 챔질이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가서 현장에서 조금의 변수는 가서 적응을 하시고, 기본 동작은 이게 아니고 요겁니다. 요거 가볍게. 자, 이렇게 하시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챔질을 하시면 대상어종을 놓치지 않고 좀 더 효율적으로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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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왜 무는데? 뭔데? 에? 고기! 전갱이 잡았어요. 전갱이. <laughs> 슈퍼 전갱이. 오, 대박. 이거 신병훈련소 하고 처음 잡은 고기. 와, 대박. 완전 커. 이렇게 큰 전갱이 처음 잡아. 와.
자, 전갱이가 한 마리 약 25cm 정도 되는 게 올라왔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고기는 아침 저녁 시간에 고기가 잘 뭅니다. 그래서 아, 이제 고기가 잘 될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는 했었는데 뭐 그냥 재수도 좀 있겠죠. 운이 있었겠지만 전갱이가 씨알 괜찮은 놈이 한 마리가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낚시를 아까 해보니까 청개비를 끼우니까 입질을 안 하고 크릴을 끼우니까 자꾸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개비를 빼내고 크릴을 그래도 혹시나 해서 크릴을 한 마리 해서 끼워 넣었는데 고기가 물었습니다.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미끼의 선정도 사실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갱이와 고등어는 크릴 미끼가 잘 듣는다고 그랬죠. 역시 잘 듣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볼락은 민물새우를 끼우시고 고등어 전갱이는 크릴을 끼우고 또 청개비를 좋아하는 어종은 또 청개비를 끼우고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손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민장대 낚시 마지막 시간으로 찌맞춤법과 챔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민장대는 이제 다 배우셨습니다. 더 이상 뭐 배울 것도 별로 없고 이제 현장에 가셔서 제가 알려드린 요령대로 자꾸 하시면서 익히시고 연습하시고 또 잡으시면 됩니다. 미끼도 그렇게 쓰시고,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민장대 강좌 시간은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반유동 낚시, 그러니까 릴 찌낚시, 반유동 낚시에 대해서 차례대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반유동 낚시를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확실히 차근차근 잘 배우시고, 그리고 영상을 한 번만 보시면 본인께 안 됩니다. 본인이 거의 달달 외우실 정도로 머리에 익히셔야 현장에서 그 부분들이 생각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옛날에 낚시를 배울 때 비디오 테이프를 몇십 번을 봤는지 모릅니다. 거의 외울 정도로 봤는데, 그래야 어떤 땐 그렇게 봐도 현장에 가면 생각이 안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숙지해 놓으셨다가 민장대 낚시는 민장대 낚시대로 재밌게 하시고, 앞으로 보여드릴 반유동 낚시는 좀 더 확실히 배우시고 잘 익히셔서 멋진 낚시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다른 훈련병들도 아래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해드리겠습니다.
긱스!
긱스!